안녕하세요, 통대장입니다. 오늘을 제가 있었던 이야기를 지금 <laughs> 제 동영상 계속 제가 세 번, 네 번 찍었는데 안 남아가지고 지금 진짜 눈물을 흘리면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. 지금이 이십삼 시 삼십삼, 아, 삼십팔 분입니다. 제가 한 이십, 이십이 시 한 오십 분? 아마 그쯤일 겁니다. 그때 제가 신도림에서 지하철 이 호선을 타는데요. 근데 이제 제가 주로 잘 타는 칸이 이 다시 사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기차가 이렇게 있으면, 그 열차가 이렇게 있으면 저는 두 번째 칸, 그리고 네 번째 그 문으로 좀 타고 자주 오거든요. 근데 되게 신기하게도 그 칸으로 사람들이 진짜, 진짜, 진짜 이제 저는 예비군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예비군 훈련 다 끝난 이제 예비군 마냥 그 저글링처럼 그냥 쫙 그냥 이렇게 나온 겁니다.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이렇게 생각을 곰곰이 해보는 찰나에 저는 일단 들어갔죠. 일단 출입문 열리니까 뭐 이제 닦이려고 하니까 이제 아, 들어갔습니다. 근데 이 다시 삼, 이 다시 사 중간에 있는 그 의자에, 그리고 그 밑에, 그리고 이 다시 삼 그쪽으로, 아니 진짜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토사물이 대동여지도급으로 그렇게 빡 펼쳐져 있었습니다. 우와, 진짜 대박이네. 와, 진짜 이게 뭔 일인가 싶어가지고 제가 좀 뭐 문래역, 뭐 이제 뭐 영등포 구청역 가면서 좀 멘탈이 좀 깨졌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아, 민원 처리를 해야겠구나. 민원 전화를 해야겠구나 싶어가지고 일단은 문자로 했습니다. 일오칠칠에 일이삼사. 여러분들도 그 일 호, 그 이제 일 호선부터 사 호선까지, 서울 일 호선부터 사 호선까지 다 그걸로 다 민원이 처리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걸 통해서 저는 일단 민원 접수를 했습니다. 하고 이제 민, 그걸 했는데 답장이 안 왔어요. 그래서 너무 답답해가지고 전화까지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. 막 계속 그 막 전화가 밀려 있었나 봐요. 그래서 계속 민원 전화를 받고 있어서 그 전화 안 받았습니다. 제 전화 안 받았고요. 그래서 아, 어떻게 하지 했는데 합정역에 와버렸어요. 저희 집에 합정역이 있어가지고 일단 내렸습니다. 내려가지고 일단 합정역에 있는 관계자분께 가려고 했지만 제 폰 배터리가 한 이 퍼센트, 일 퍼센트밖에 안 남아서 이 너무 좀, 저는 원래 좀 배터리가 없고 하면 되게 불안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제 나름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다 했습니다. 다 했고 저는 진짜 최소한 할 거 다 해가지고 되게 아, 왜 답장이 안 올까 하고 이제 집에 도착했는데 서울교통공사에서 답변이 왔습니다. 제가 읽어드릴게요. 이게 제 애플워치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왔어요. 여기 와, 여기 와가지고 네, 제가 답변 온 걸 읽어드릴게요. 답변 늦어 죄송합니다. 현재 동일건 접수되어 담당 부서로 전달된 상태입니다. 이용에 불편드려 죄송합니다. 사실 저만 이렇게 민원을 제기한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많이 전화했나 봐요. 어, 되게 저는 여기서 되게 감사함을 느-, 되게 고마움을 느끼는 게 이런 거 있으면 사실 아니 우리 이게 공공시설이잖아요. 공공재고 우리가 같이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되는 질서기도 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접수를 했나 봐요. 그래서 제 거도 이제 이제야 접수된 것 같습니다. 이게 곧 담당 부서 전달된 상태라고 하니까 조치는 취해진 것 같은데 문제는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참, 참 한편으로는 개인, 굉장히 안타깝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이 민원을 더 넣었으면 빨리 처리가 될 수 있었던 상, 상황인데 안 한 걸 보면 자업자득이라고 생각도 듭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거 있으면 웬만하면 좀 민원 처리를 하시는 게 좋, 좋을 것 같습니다. 괜히 그러니까 조금만 참으면 되겠지 하는데 우리 모두가 피해를 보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 토하고, 토하고 이제 그 이제 튄 사람은 굉장히 나쁜 사람이에요. 근데 그 사람의 상태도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사실 그 사람이 이 뭐 신도림역에서 내렸는지 모르겠지만 뭐 신도림이든지 뭐 대림에서 내렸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그 사람 나빠요. 저는 나, 나, 나쁘다고 봅니다. 나쁘지만 그래도 그 사람의 사정이 있을 거예요, 사실. 근데 그러면 그 남아, 남아있던 사람들이 그래도 좀 사실 치우는 것까지는 바라지도 않겠습니다. 근데 민원이라도 접수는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나중에는 그런 민원을 접수를 해주는 게 그래도 좀 도의적인 그런 방, 방안이 아니겠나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되게 원래 오늘 무슨 영상을 올릴까 말까 진짜, 진짜 많은 고민을 했는데 이렇게 또 떡밥이 생겨버리네요. <laughs> 되게 참 지금 네 번째 찍는 영상인데 되게 허탈합니다, 진짜. 아, 이게 유튜버의 길이구나 생각도 들고요. 사실 이게 뭐 원테이크로 쫙 가는 영상이기 때문에 따로 뭐 편집은 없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그런 만큼 앞으로도 뭐 편집을 할 수 있을 때는 뭐 이어붙이기라도 하겠습니다. 할 수 없을 때는 뭐 이렇게라도 좀 부조화가 될지 모르겠지만 좀 잘 할 수 있게 좀 이어지게 그렇게 동영상을 찍겠습니다. 네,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, 편안하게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